하늘편지 읽어주는 호국원 고 김상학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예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늘에서 편안히 쉬고 계시지요? 정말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조국을 위해, 가족을 위해 총칼 들고 전선을 지키시던 아버님. 평생 동안 고향 한번 가보고 싶다던 아버님 꿈 이루지는 못하셨어도 이 세상을 정리하시고 떠나신 지 900일 만에 이곳 괴산 호국원으로 오셔서 마음만은 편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버지가 베풀어 주셨던 마음과 사랑을 항상 되새기며 잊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아버님, 아버지, 아빠, 고통 없는 천상에서 편안한 안식을 누리세요. 사랑합니다.
일도 묵념. 바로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